안녕하세요. 내덕동에 장사하고 있는 이상화입니다. 우리 동네 여장부 이유자 화이팅!
안녕하세요. 사천자유방범대 이성포입니다. 이번에는 이유자!
예, 우리 동네 여장부 이유자 화이팅!
황태훈이라고 합니다. 2020년도에 도의원 후보로서 출사표를 내주신 이유자 후보님의 당선과 앞날의 발전을 위해서 진심으로 응원드리고요. 당선을 위해서 저도 발벗고 나서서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유자 화이팅!
몸매만큼이나 정도만큼 후하신 우리 이유자 누님의 건설.
이번에는 이유자! 이번에는 이유자!